법에 비추어 본 세상, 세상사는 법 이어갑니다. 빈정민 변호사와 함께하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변호사님, 오늘 어떤 얘기 좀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제가 몸담고 있는 이 법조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다들 아시겠지만요. 원래 법조인이 되는 길은 무엇이죠? <laughs> 예, 사법고시였죠.
사법고시였죠. 맞아요.
간단히 연혁을 한번 소개해 보면요.
네네.
이 사법고시는 해방 이후인 1947년에 조선 변호사 시험에서 시작이 되었고요. 이 사법시험이라는 현재 명칭이 사용된 것은 1964년부터라고 합니다.
음.
그렇게 보면은 역사가 약 70년 가까이 되는 유서 깊은 시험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러한 법조인 선발 제도가 2009년부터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로스쿨 제도가 도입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음.
그리고 약 10년간 사법시험과 로스쿨 제도가 병존을 하다가 드디어 지난해인 2018년에 이 사법시험이 완전히 폐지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로스쿨을 통해서만 법조인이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는 로스쿨 제도의 장단점과 개선 방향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로스쿨 제도가 도입된 이후에 지난 10년간의 성과라고 할까요? 어떤 걸 꼽으시겠어요?
우선 로스쿨 제도를 통해서 이 많은 수의 법조인들이 배출되었습니다.
네네.
사실 지금까지는 인구에 비해서 이 변호사를 비롯한 이 법조인들의 수가 그리 많지 않았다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 이 법무사라든지 노무사, 행정사 등과 같은 그런 직역들이 등장을 해서 그 틈을 메우기도 했는데요.
네.
그러나 이제는 많은 수의 변호사를 배출하고 또 이들 간의 경쟁을 유도함으로써 법률 서비스의 문턱을 낮추는데 일조를 했다. 이런 평가가 일단 있고요.
음. 네네.
그리고 기존의 사법시험 제도를 통해서 배출된 법조인들의 대부분은 소위 법과대학 출신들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법 지식은 충분하지만 경영이라든가 첨단 기술이라든지 의학이나 건축과 같은 분야에 있어서는 전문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지지 않나 하는 그런 우려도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로스쿨 제도를 통해서 다양한 전공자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통해서 법조인을 양성함으로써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서 이 법과 제도도 발맞출 수 있도록 했다 하는 그런 평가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과거 사법시험 시대에서는 또 수도권 명문대의 합격률이 압도적으로 높았고요.
예.
반대로 지방대에서는 이제 법조인 배출이 사실 잘 되지 않았습니다.
음.
그런데 이 로스쿨 제도가 도입되면서 지방대 출신 법조인들도 많이 늘어나게 된 것도 또 우리 지역 혹은 지방의 측면에서는 좀 하나의 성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근데 이런 취지와는 좀 다르게 사실 해를 거듭할수록 로스쿨이 이미 고시학원으로 전락했다, 이런 말이 좀 나옵니다. 변호사 시험이 왜 또 하나의 사법시험이 된 건가요?
사실 그 부분은 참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네네.
사실 로스쿨 도입의 가장 큰 취지 중에 하나가 바로 소위 말하는 이 고시낭인을 없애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죠.
저도 공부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면요.
네네.
대략 사법시험 1차를 응시하는 인원이 매년 약 3만 명 정도 되었습니다.
음.
그런데 그 중에서 1차 시험 합격자가 대략 2,500명 정도였고요.
와, 정말 얼마 안 되네요.
네, 그런데 이제 1차 시험을 합격을 하면은 2차 시험은 합격한 그 해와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차례에 걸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매년 2차 시험은 그 전에 1차 합격자 2,500명과 당해 합격자 2,500명을 합쳐서 매년 5,000명 정도가 이제 이 2차 시험을 보게 되었는데요.
예. 네.
이 5,000명 중에 매년 1,000명 정도를 선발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처음에 이제 1차 응시자인 3만 명을 기준으로 최종 합격자인 1,000명을 선발했으니 합격률은 대략 3% 정도였습니다.
와, 3%요.
네.
네.
그러다 보니 이제 나머지 97%가 소위 말하는 고시낭인으로 전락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사실 과거에 그 소위 신림동 고시촌에 가보면요.
네.
20대, 30대는 물론이고요. 심지어는 40대, 50대의 고시생들도 꽤 많았습니다.
음.
이런 폐해를 막자고 도입된 것이 이제 로스쿨 졸업생들은 변호사 시험을 5차례만 볼 수 있도록 제한을 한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네네.
일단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제 25개의 로스쿨이 있고요.
네.
이 한 해 입학 정원은 2,000명입니다.
음.
그런데 매년 변호사 시험 합격자 수는 약 1,500명에서 1,600명 정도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매년 이제 약 400~500명 정도의 탈락자가 생기게 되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게 매년 누적이 되다 보니 1회 변호사 시험 때는 합격률이 87%였는데요. 현재는 이게 40%대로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아.
그래도 사법시험에 비하면 합격률이 많이 높죠.
3%에 비하면 굉장히 높죠.
예, 하지만은 이제 로스쿨 본래의 취지와는 좀 많이 멀어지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비판이 있습니다.
<laughs> 음. 그러네요.
그리고 합격률이 이렇게 낮아지다 보니 각 학교별로 이제 경쟁이 붙어서 다양한 분야의 과목을 공부하기보다는 변호사 시험을 잘 보고 또 합격률을 높이기 위해서 그런 시험 과목에만 집중을 하는 또 그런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다.
예. 아.
이것이 아마 문제의 핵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본질적인 문제는 이 변호사 시험 합격률이 원래 1회 때 87%였던 것이 지금은 40%까지 떨어진 건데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뭐 현재 여러 가지 의견들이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네네.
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합격자 수를 제한하지 말고 일정한 점수 이상을 획득하면은 이제 모두 변호사 자격을 주는 소위 자격시험제로 전환하자는 그런 의견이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근데 합격자 수를 늘리는 건 변호사 단체에서 좀 반대할 텐데 법조 시장이 어려워서 법조인 배출 좀 줄여야 한다 이런 의견이 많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뭐 사실 대한변호사협회에서 그 뭐 몇 년마다 한 번씩 회장 선거를 하는데요.
네네.
이 출마하시는 후보들의 공통적인 공약이 다 변호사 수 제한입니다.
예. 아,
대한변협의 통계에 따르면요. 이 로스쿨 제도가 도입되던 해가 2009년인데요.
예.
2009년에 이 전국의 등록 변호사 수가 9,612명이었습니다.
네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1947년경부터 거의 반세기에 걸쳐서 배출된 결과가 1만 명도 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아, 그러네요.
그런데 2018년의 변호사 수는 25,838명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늘었네요.
네, 10년간 거의 3배 가까이 변호사가 늘었다는 얘기죠.
음,
그러다 보니 뭐 사회적으로도 뭐 이제 변호사가 좋던 시절은 다 끝났다, 뭐 이런 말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음,
뭐 실제로 언론에 나오는 이제 기사들을 봐도 뭐 그런 것들을 뭐 종종 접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뭐 그런 취지에서 변호사 업계에서는 법조인 배출이 너무 많다, 그 수를 좀 조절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변호사 업계의 그 말이 이해가 됩니다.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아닌데, 하지만 법조 시장이 포화 상태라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이 법률 서비스 접근에 좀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도 여전히 많이 있거든요. 변호사가 필요한 곳이 많이 있는데 변호사 수 그래서 좀 늘려가는 거 불가피한 거 아닌가요?
네, 사실 그렇습니다. 뭐 제가 느끼기에도 아직까지 일반적인 어떤 국민 여러분들께서 느끼시는 체감하시기로는 뭐 변호사가 뭐 그리 많아졌구나, 뭐 이렇게는 느끼지 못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음, 예.
뭐 아직까지 변호사라고 하면 좀 보기 힘든 그런 존재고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네.
뭐 그런 측면에서 보면 변호사 수를 좀 더 늘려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음.
그리고 특히 이제 지방에서는 여전히 변호사가 적습니다.
아, 그래요?
이런 지역적인 문제도 좀 있는데요.
네.
앞서 현재 이제 우리나라 전체 등록 변호사가 약 2만 5천 명 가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네.
이 중에 2만 명 가량이 서울 등 수도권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어.
나머지 5천 명 가량이 수도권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변호사들입니다.
아, 그래요.
심지어는 이제 우리나라 최고의 법률사무소라고 하는 그 김앤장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네네.
그 한 개 회사에 근무하는 변호사 수가 부산지방 전체에서 활동하는 변호사 수와 비슷하거나 혹은 더 많다고 합니다.
<gasps> 정말요?
네.
그런 지역적인 특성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그래서 저희 변호사들끼리 반쯤은 농담으로 미국이나 독일처럼 우리도 어떤 특정 지역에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변호사 제도를 도입하면 어떨까?
음.
예, 뭐 그런 얘기들을 저희도 좀 하곤 합니다.
아. 아, 그렇군요. 이렇게 또 그 수도권과 지역의 차이가 이렇게 또 크네요. 자, 이렇게 좀 변호사 시험이 어렵고 합격률도 점점 낮아지다 보니까 응시생들은 계속 지금 쌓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호사 시험 응시 금지해 두는 것에 대해서 좀 문제 제기하는 학생들도 생겨났어요.
네, 그렇습니다. 앞서 잠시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로스쿨 제도를 도입한 가장 큰 취지 중에 하나가 바로 고시 낭인을 없애자는 것이었는데요.
예.
그러다 보니 5회 응시 제한 제도를 두게 된 것이고요.
네.
그런데 뭐 사회적으로 봤을 때 이런 취지는 좋은데 정말로 이 5회 응시 제한 제도에 걸려서 더 이상 변호사 시험에 응시할 수 없게 된 학생들에게는 사실 굉장히 큰 문제이거든요.
그렇죠.
뭐 헌법상의 어떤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 아니냐 이런 문제점도 있고요.
음. 네네.
과거에도 사실 이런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네.
사법시험이 시행되던 시기인데요. 1996년에 이런 고시낭인들의 문제를 개선한다는 명목으로 사법시험 응시를 4번만 할 수 있도록 응시 제한 제도를 규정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 네.
그런데 이에 대해서 수험생들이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등의 이유로 헌법소원을 제기하기도 했고요. 또 사회 각층에서 굉장히 큰 반발이 있었습니다.
음. 네.
결국 이러한 주장이 받아들여져서 몇 년 후에 이 제도는 폐지가 되었고요. 그 대신에 이제 사법시험 응시를 하기 위해서는 뭐 일정 학점, 즉 법학 학점 이수 제도, 이런 제도들을 도입해서 대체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음. 네.
변호사 시험 5회 응시 제한 제도에 대해서 문제점을 지적하는 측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 5회라는 것이 횟수로 5회인 것인지 아니면 기간으로 5년인 것인지 아니면 둘 다 해당하는 것인지 이 부분도 사실 명확하지 않다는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
아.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뭐 이런 점을 고려해서 아무튼 현명한 대안을 좀 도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이 로스쿨이 사실 합격률 높이는 것에만 집중하게 되면 그에 따른 문제점들도 굉장히 많이 생겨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앞서도 잠시 언급해드린 바와 같이 이 로스쿨 제도의 취지가 뭐 경영이나 공학이나 의학이나 이런 다양한 전공자들을 대상으로 법학 교육을 시켜서 소위 말하는 그 분야의 전문 변호사들을 양성하겠다 이런 것이었는데요.
음. 네.
그런데 이제 기본이 되는 법학 과목은 물론이거니와 그러려면 이제 건설법이나 해양법이라든지 의료법이라든지 이런 전문 분야에 대한 법률 교육이 좀 심도 깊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네.
그런데 합격률에만 치중을 하다 보니 이 로스쿨에 진학한 학생들이 이런 전문 분야의 법을 심도 깊게 공부를 하기보다는 시험 과목이 되는 헌법, 민법, 형법과 같은 이런 과목에만 치중하게 됩니다.
음. 음. 그렇죠. 일단 합격을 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예.
그리고 학교 측에서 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합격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뭐 학생들을 선발할 때도 좀 나이도 있고 직장 경력도 좀 있고 이런 사람들을 뽑기보다는 소위 말하는 시험을 잘 칠 확률이 높은 학생들.
네. 아.
어떤 학생들일까요? 나이가 어리고 명문대 출신의 이런 학생들을 선호하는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아, 그래요.
실제로 수도권에 있는 유력 로스쿨들의 합격생 연령이라든가 비율을 보면 나이가 굉장히 어립니다.
네. 이거 좀 불공정한데요.
예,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교과 과정 자체도 아무래도 다양한 전문 분야의 강사진을 충원한다든지 과목을 개설하기보다는 변호사 시험 과목 위주로 교수를 충원하고 또 과목을 구성하게 되는 그런 문제점도 있고요.
네. 네. 음. 아, 네.
그렇다 보니 이렇게 되면 사법시험 때와 뭐가 다르냐, 달라질 게 없지 않느냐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음. 음. 그래서 뭐 고시학원이다 이런 비아냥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지역 로스쿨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변호사 시험 합격률이 낮아지면서 위기를 맞은 건 이 지역에 있는 로스쿨인데요. 경쟁력이 떨어지는 지역 로스쿨을 통폐합해야 한다 이런 주장도 나오고 있다고요.
네, 로스쿨 제도가 도입된 초기에는 합격률을 공개하지 않는 학교가 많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최근에는 각 로스쿨별로 이 합격률을 공개하게 되었는데요.
네,
말씀하신 바와 같이 밝혀진 바에 따르면은 이 지역 로스쿨의 합격률이 수도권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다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예, 예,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요. 이에 대한 대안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지역 로스쿨 통폐합 논의도 나오기도 합니다.
음,
그런데 이 로스쿨 통폐합이라는 것이 각 학교의 이미지라든지 또 이해관계가 많이 얽혀 있어서 그렇게 쉽게 이루어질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음,
어쨌든 좀 다른 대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특히나 이 지역 로스쿨에 다니는 학생들의 고민도 좀 깊겠어요.
네, 그렇죠. 이제 지방 로스쿨 학생들 중에서는 소위 말하는 반수를 해서 수도권 로스쿨에 다시 진학을 시도하는 경우가 제법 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소위 말하는 우리나라 유수 로펌들, 앞서 말씀드린 김앤장이라든지 율촌, 광장 이런 굉장히 전국적으로 유명한 법률사무소나 로펌에서 선발하는 변호사들을 보면요.
네. 음. 아, 네네.
사실 대부분 수도권 로스쿨 출신들입니다.
그래요.
지방 로스쿨 출신은 정말 소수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런 어떤 취업상의 문제도 좀 있고요.
네네.
그리고 또 사실 지역 의과대학의 경우도 좀 그렇다고 하는데요.
음,
지역 로스쿨에 재학 중인 학생들의 상당수가 수도권 출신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성적에 맞춰서 로스쿨 진학을 위해서 지역으로 내려왔는데 결국 취업을 하든 개업을 하든 특히 이제 개업 변호사를 할 경우에는 보통 자신의 연고지에서 많이 하거든요.
그래요. 네네. 음, 네네네.
그러다 보니 결국 자신의 연고지인 서울이나 수도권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나중에 그렇게 하느니 그걸 감안하고 다시 반수를 하자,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아, 아, 네네.
이렇게 여러 가지 사정이 많이 얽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런 그 문제들이 계속 쌓이다 보면 결국 또 수도권과 지역 간의 격차가 더 벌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이 로스쿨을 좀 정상화하기 위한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변호사 시험 자체를 개선해야 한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좀 정부 차원의 근본적인 접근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어떻든 간에 사법시험은 폐지가 되었고요.
예.
이제 법조인이 되는 길은 로스쿨로 일원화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로스쿨 제도와 변호사 시험 제도를 어떻게 개선을 할 것인지를 고민해야 될 때가 온 것입니다.
그렇죠.
애초에 로스쿨 제도의 취지에 맞게 어떻게 하면 전문성 있고 다양한 변호사를 양성할 것인지, 또 고시낭인을 줄임과 동시에 직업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할 수 있는 방법은 또 무엇인지, 그리고 변호사 수를 적정하게 유지함과 아울러 국민들에게 보다 폭넓은 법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모쪼록 로스쿨 재학생들이라든지 기존의 법조인들, 그리고 법률 서비스를 이용하는 모든 국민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대안이 나오기를 법조인의 한 사람으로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로스쿨 제도 이야기 좀 나눠봤어요. 지금까지 빈정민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